이제 여러분이 말하세요. 이랑을 사용해서 말해 봅시다. 지훈 씨, 방학에 계획이 있어요? 네, 저는 가족, 제주도로 여행을 갈 거예요. 이랑을 써서 어떻게 말해요? 가족과 같이 여행을 가요. 가족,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이랑을 써요. 네, 저는 가족이랑 제주도로 여행을 갈 거예요. 같이 말해요. 지훈 씨 방학에 계획이 있어요? 네, 저는 가족이랑 제주도로 여행을 갈 거예요. 다음을 보세요. 샤오웨이 씨는 누구 살아요? 저는 부모님 같이 살아요. 어떻게 말해요? 다 했어요? 누구, 구, 받침이 없어요. 그래서 랑을 써요. 부모님, 님, 받침이 있어요. 그래서 이랑을 써요. 같이 말해요. 샤오웨이 씨는 누구랑 살아요? 저는 부모님이랑 살아요. 잘했어요. 여러분, 잘했어요. 이제 선생님과 배운 내용을 스스로 연습해 보세요.